은퇴 준비에 관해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맞죠?
네.
오늘 은퇴 준비.
맞습니다.
예.
네.
네네.
사실 우리가 은퇴 준비를 하는 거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다 알고 있잖아요.
아, 그럼요.
그리고 다들 원하죠, 준비하기를.
그쵸.
그런데 어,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또 저도 소개해드렸던 연금 플랜이 목돈을 넣어야 되는 거였어요.
맞아요. 항상 우리가 원했던 건 달달이.
음.
음, 음, 음. 사실 부담감이 있고 특히 삼십 대, 사십 대 좀 젊으신 분들이 십만 불 정도의 목돈을 그냥 한 번에 넣어버린다고 하면 비효율적일 수도 있고.
그쵸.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막 이십, 삼십 년 동안 그거 묶어둬야 되잖아요.
그렇죠.
십만 불이 어디 있어요?
예.
어, <laughs> 그렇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 오늘.
아니, 나 아직 사십 대라.
<laughs> 아무튼.
어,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비현실적이에요. 삼, 삼, 사십
네, 맞아.
비현실적이죠.
대들한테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였어요.
부담스러워요. 그럼요.
예, 그래서 사실 지난번 연말에 그 동사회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먼슬리로 은퇴 플랜을 할 수 있는 게 뭐가 없을까요?
네. 음.
네.
라고 이제 하셔서 제가 그런 플랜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진짜요?
음.
예, 오늘 삼십 대에서 사십 대 또는 젊으신 분들
아, 죄송해요. 아, 저기 유니스 씨 못 들었구나.
우리에게도,
음향 효과가 나가고 있어요.
아, 우리에게도 희망이.
폭죽을 쏘는 애.
빰빰, 빰빰, 빰빰,
<laughs> 빠밤 빰빰 빠밤.
Congratulations.
빰빰.
드디어 먼슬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우리도 할 수 있다.
<laughs> 먼슬리 은퇴 자금이 나왔습니다.
우리도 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비, 비보험이 아니라 보험을 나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은퇴 준비할 수 있다. 그럼요.
예.
네. 어, 오늘의 제목을 이렇게 해봤어요.
네.
젊은이들이여 후회하지 말라.
그렇죠. 젊은이들이여, 은퇴를 준비하라.
어, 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꼭 준비해야 되는 은퇴 준비.
네. 그렇죠.
여기에다가 묻어둬라.
예.
이 플랜에다가 돈을 묻어둬라.
<laughs> 예, 그 플랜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예.
네.
좋습니다.
오늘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네.
아이알에이, 예.
예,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실 거예요. 그래도 좀 아주 간단하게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조금 짚고 넘어갈게요. 아이알에이는 어, 상품 이름이 아니고 tax code고요.
네.
정부에서 이제 세금 혜택을 줄 테니 오십구 점 오 세 전까지는 꺼내 쓰지 말고 은퇴 자금을 준비하세요라고 하는 개인 은퇴 구좌예요.
네.
Individual Retirement A가 Account가 되죠.
어카운트. 어카운트, 네.
음.
그래서 아이알에이는 개인 은퇴 구좌다 보니까 은행에서도 오픈하실 수 있고요.
네.
음흠.
또 그냥 brokerage account, 라빈후드라든지 아니면 우리 피델리티 뭐 그런 큰 brokerage account에서도 당연히 아이알에이 오픈하실 수 있는데
네.
네.
오늘은 이제 저는 보험 에이전트다 보니 보험 플랜으로 아이알에이 어카운트를 오픈하셨을 때에 어떤 혜택과 어떤 기대 수익을 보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음. 음.
네.
자, 그러면 더 깊게 가기 전에 일단은 아이알에이를 좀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혹은 미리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갖고 계신 아이알에이를 오늘 소개해 주신 혹은 뭐 다른 패키지도 많을 테니까요.
네. 음흠. 그럼요. 음흠. 음흠.
그런 보험의 아이알에이 어카운트로 트랜스퍼 하는 거는 가능합니까?
현재 가지고 계신 플랜에 따라 조건을 봐야겠지만 당연히 가능은 합니다.
아하.
음.
아, 그렇군요. 여러분 잘 들어보시죠. 만약에 보험 아이알에이에다 넣으셔서 더
음.
더, 그쵸.
불릴 수 있는 기회가
베네핏이 있다
그럼요.
된다면 너무 좋은 거죠.
그러면,
그럼요.
네.
예. 자, 오늘 소개해드릴 플랜은 우리가 index annuity라는 플랜이고요.
어떤 플랜인가요? 네.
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원금 보장 되고요.
음.
예.
네.
그 어떤 hidden fee 없습니다.
네.
예, 은행처럼 내가 넣은 돈을 백 퍼센트 보장 받으실 수 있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대의 기업, 예, 그 기업들의 주가 지수에 따라서 이자를 받는 형식인 거예요.
그쵸. 음.
자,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가 올라가면 나는 캡, 즉 보험사가 정해놓은 이자율까지만 이자를 먹고요.
음. 네.
음.
에스앤피가 떨어지면 좀 <laughs>
왜, 왜, 왜요?
아니, 아니요. 너무 와닿는 표현이라.
아.
먹
이자를 먹고요.
아, 먹고요.
이자를 드시고요.
<laughs>
좀 더 고급지나?
네.
아니, 이자를 받고요 해도 되는데 이거를 굳이.
이자를 드시고요.
네.
<laughs>
<laughs> 너무 좋아. 예, 예.
예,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가 떨어지면 나의 원금과 그동안 받았던 이자는 그대로 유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네. 그러면 아무래도
손해가 없죠.
음.
예, 손해가 없는 그런 거네요.
자, 그렇죠.
그러면.
올라가면은 그만큼 받고 내려가거나 유지가 되면 그냥 손해보는 건 없고
네. 네.
그렇죠.
내려가는 건 아니니까.
일단 굉장히 안정적인 것 같고.
네.
그렇죠.
네.
예를 들어 주시죠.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오케이, 거기까지는 좋은데 이자를 내가 어디까지 받을 수 있는데
네.
음.
수익률이 얼마나 나는데 이게
네.
그쵸.
중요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현재 이 보험 상품에서 제공하는 캡은 팔 퍼센트예요.
어?
네.
에스앤피가 십까지 올라갔어요. 그럼 나는 팔까지 이자를 받는 거예요.
네. 캡이 팔
음.
그렇죠.
퍼센트니까.
혹은 에스앤피가 오까지 올라갔어요.
네.
네.
그럼 나는 오까지만 받는 거예요.
네.
오케이.
만약에 에스앤피가 떨어지면은 말씀드린 대로 나의 원금과 그동안의 이자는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캡이 팔 퍼센트일 경우에
음.
네.
지난 과거 수익률을 대비해 보면 평균 수익률이 한 포 to 식스 퍼센트 정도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원금 보장 받으시면서요. 자,
어.
음.
여기까지는 너무 일반적이죠.
네.
아, 뭐,
그냥 saving
어.
그죠.
account랑
음.
그쵸, 그쵸.
조금 더 받나 뭐 이 정도 느낌.
그죠. 어.
네.
여기서 끝이라면 서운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제목을 그렇게 지었죠.
네.
젊은이들이여 가입하라. <laughs> 젊은이들이여 놓치면 후회한다.
아, 여기서 지금 근데 유니스 씨가 얘기하는 젊은이는 육십오 세 이전까지를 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유니스
사십, 오십 대.
사오셔야죠.
씨는, 예.
그럼요.
사십, 오십 대.
음.
삼, 사, 오십 대.
유니스 씨는 육십오 세부터가 시니어고요.
그쵸.
육십사 세까지는 젊은이들입니다.
아, 그럼
그럼요.
유니스 씨한테는.
당연하죠.
예, 예.
우리, 우리죠, 우리.
그, 다 들어요.
그럼요.
다 돼요. 예.
한창이죠.
네.
예.
케이티케이님도 그렇고 많은 분들 다 들어갑니다.
네.
예. 아, 질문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건 잠시 후에 여쭤보도록 하고
<laughs>
네.
있고요.
네네. 자, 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먼저 설명 듣죠.
네, 바로 내가 넣은 프리미엄에 대한 보너스가 있어요.
있어야지. 뭔가 혜택이 있어야죠.
그럼요. 예.
예.
많은 분들이 조금 들으셨을 거예요. 제가 경제 전문가도 아니고 주식 전문가도 아니지만 이미 많은 뉴스나 다른 매체에서 보도가 나오는데 이 보너스가 왜 중요하냐면 앞으로의 경제가 그렇게 밝지가 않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올해부터 또 뭐 주식 떨어진다 이런 소문도 있고.
예, 주식시장도 밝지가 않고요.
예.
그러면 아무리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대의 기업의 그 기준으로 이자를 받는다 하더라도
네.
음.
사실은 몇 번은 내가 이자를 못 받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이 플랜이 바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네. 뭐예요?
응?
그 이유는 내가 넣은 프리미엄의 팔 퍼센트를 매년 오 년 동안 보너스로 지급해요.
어?
주가에 상관없이, 주가 변동에 상관없이.
상관없이. 그거는 다른 얘기고요.
음.
예, 예.
그냥 내가 넣은 불입금의 팔 퍼센트 보너스를 드리는 거예요.
팔 퍼센트는 무조건.
무조건.
어?
야, 좋다.
너무 좋죠.
그러면 그냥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이 이제 십 퍼센트로 올라갔다 그러면
어.
음.
어쨌든 캡이니까 팔 퍼센트는 받는 거였잖아요.
그렇죠.
add가 되는 거예요, add가.
거기다가 팔 퍼센트를 더 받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거 더 받는 거예요?
더 받는 거죠. 그렇죠.
팔 퍼센트 무조건 받고 거기에 주가 변동에 따라서 팔 퍼센트나 오, 육 퍼센트는 add가 되는 거고.
그렇죠. 원금 보장 받으시면.
어머나.
에스앤피가 그러면 만약에 올라가지 않았다 하더라도 미니멈 팔 퍼센트는 받는다는 얘기네요.
그쵸? 어.
당연, 내가 넣은 불입금에 매 그 해에. 그래서 내가 이번 연도에
예, 예.
오.
오천 불 넣었어요.
예.
네.
그러면 그 오천 불에 팔 퍼센트를 받으시는 거예요.
오, 좋다.
플러스 그 해에 에스앤피가 올라갔어요. 또 받으시는 거예요.
오.
오.
왜 안 하시겠어요, 여러분? 사실 에스앤피 오백이 이제 미국을, 어, 대표하는 기업이고 미국의 경제 지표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오 년 내내 주가가 이제 한 번도 안 오를 일은 없어요. 지금까지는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도 그렇지 않을 찬스가 높죠.
음. 음.
그죠?
그렇죠.
그래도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로 생각을 해서 만약에 오 년 내내 에스앤피가 한 번도 일도 오르지 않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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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더라도 나는 내가 넣은 불입금, 그 해의
음.
예?
불입금의 팔 퍼센트는 개런티로 보너스 받으시는 거예요.
팔 퍼센트는 개런티.
아, 그러니까 saving account보다는 훨씬 낫고.
오. 네.
그럼요.
그리고 팔 퍼센트의 이자율 혹은 수익률이라면
씨디보다도 낫네. 씨디보다도. 그쵸.
네.
사실 굉장히 좋은 수익률입니다.
맞아요.
예, 정말 좋은
그럼요.
그쵸, 그쵸.
수익률이거든요.
요즘 시국에.
어, 여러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젊은이들이여 들어오라.
그러네.
그쵸.
<laughs>
유니스 씨는 이거 가입했어요? 이거, 이거 넣었어요?
제가 볼 때 저분은 다른 프리미엄을 했지.
아니요. 아직.
다른 좋은 상품들이 얼마나 많이
더 좋은 거였구나.
저는
더 비싼
있는데.
너무 이미 버거워요.
거였구나.
<laughs> 너무 많이 들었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얼마나 은퇴하고 나서 편안하게 사시려고 <laughs> 이거를 많이 하셨나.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진짜로 너무 좋은 상품인데,
응. 네.
예.
그러면 가입 조건 같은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불입금에 한 번에 뭐 얼마씩을 넣어야 된다라든지,
음, 음.
뭐, 혹은 뭐, deposit은 얼마 해야 된다든지.
뭐 맥시멈 금액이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
네네. 있어요. 너무 좋으면 또 그런 게 있으니까.
네. 그쵸.
예.
음, 그쵸.
이 플랜의 경우에는 첫 해에 이 어카운트를 여시려면은 미니멈으로 오천 불을 들어가야 돼요.
네.
어, 오천 불 넣고
음.
네.
다음해부터는 이제 먼슬리로 불입이 가능하신 거고요.
오.
어, 이 플랜은 사실은 정말 다양한 목적으로 이제 플랜을 세팅 가능하세요.
네.
근데 제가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젊은이들을 위한 플랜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아이알에이를 목적으로 세팅을 하실 경우에 젊으신 분들이 조금 큰 부담 없이 가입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안전하게 그리고 보너스와 함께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은퇴 자금을 준비하실 수 있는데 사실 아이알에이의 가장 큰 장점이죠. 세금 혜택.
예.
세금 혜택 이거 받으면서 할 수가 있는
세금 혜택도 같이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어.
거예요.
그렇죠.
오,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 아이알에이 세금 혜택 어떻게 받는 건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설명 좀 간단하게 해주시죠.
음. 음. 네네. 아이알에이는 사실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네.
어, 근데 만약 개인으로 오픈을 하신다고 하시면 traditional IRA 또는 Roth 아이알에이가 있을 수 있는데 어, 일단 traditional 아이알에이는 너무 심플해요.
음. 네. 음.
내가 은퇴 자금으로 저축하는 불입금에 대해서는 지금 세금을 내지 않고 나중에 내겠다.
음. 음.
오십구 점 오 세 이후 은퇴한 후에 돈을 찾았을 때 내가 내 원금과 자라난 이자에 대해서 세금을 내겠다 하는 거예요.
음. 음.
세금 유예를 받으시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 아직 세금 보고를 안 하셨다면 아이알에이를 오픈하셔서 내가 불입한 금액만큼 세금 공제를 받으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올해 내가 수익금이 십만 불이어서 십만 금에 대한 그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음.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렇죠.
아이알에이가 traditional 아이알에이가 뭐 만 불이 있었다.
음.
그러면 거기서 만 불을 빼고 세금을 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세금 혜택을 보는 거고 요 금액은 나중에 내가 은퇴할 때
음.
음.
내겠다라고 해서 defer 할 수가 있는 거네요.
Taxable, 그렇죠.
음.
Taxable income을 줄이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Roth, Roth 아이알에이는 그 반대예요.
네.
예.
지금 세금 다 낼게.
음.
그냥 다 낼게.
음.
그리고 어, 오십구 점 오 세 이후에 내가 이 돈을 찾았을 때는 이자와 모든 그 금액을 tax free로 받을게 라고 하는 게
음. 아.
음.
로스예요.
Roth 아이알에이 그러면 만 불이 있다면 일단은 이거 그러니까 어쨌든 다 tax는 다 내고 나 그냥 나, 나중에 은퇴해서 찾았을 때 그때 난
내고. 음. 음.
그때는 tax 없이 안 내, 예.
땡전 한 푼 안 되겠다.
그렇죠. 어.
난 다 쓸 거다.
다.
다 쓸 거다.
어.
음흠.
예.
나는 아까 Roth 아이알에이 쪽에 더 끌리긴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쵸, 그쵸.
어, 근데 이거는 많은 분들이 이제 요것만 딱 들으시면은 이렇게 혼돈하세요.
네.
어, 어느 게 좋냐, 어느 게
네. 네.
예.
좋냐. 근데 자기 상황에 맞게 하시면 돼요.
그쵸?
일단 내가 세금 보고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지금 세금 보고를 많이 하시는 분이시라면은 공제 받는 게 낫고, 지금 나는 세금을 너무 조금 내요.
음. 공제 받는 게 낫고.
또는
음, 요거, 예.
음.
세금 보고하는 인컴이 되게 작아요.
예.
음.
그러면은 로스 하면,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쵸, 그쵸.
예, 예.
그쵸. 근데 어쨌든 이 불입 한도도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현재 이천이십삼 년의 경우에는요, 오십 세 미만은 육천오백 불까지 넣으실 수 있고요.
음.
오십 세 이상이실 경우에는 칠천오백 불까지 불입이 가능하세요.
음.
근데 만약에 이천이십사 년도 날짜로 내가 이 아이알에이 어카운트를 오픈을 한다
네.
그러니까 올해 처음으로 아이알에이 오픈한다.
라고 하시면, 음, 그러면은 오십 세 미만은 칠천 불, 오십 세 이상은 팔천 불까지 불입이 가능하세요.
음.
그러면 이게,
매해마다 칠천 불, 팔천 불인가요, 이게?
네, 근데 이제 매해마다.
매해마다. 음.
근데 이, 어, 매년 불입 한도가 좀 달라지기는 하죠. 네.
아,
음.
음, 그럼 요거, 요 팔천 불을 이제 매달 나눠서 낸다라는 거죠?
그렇군요.
어, 그렇죠. 예, 원하시면 나눠서 내도 되고, 한 번에
예, 예.
음.
내셔도 되고. 음.
음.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요거는 이제 traditional 얘기해 주신 건데,
음.
네.
네네.
오늘 유니스 씨가 소개해 주신 이 아이알에이 상품은, 어, 어쨌든 간에 일단은 처음에는 오천 불을 넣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정해진 금액만큼 그거를 나눠서 내셔도 되고, 일 년에 무조건 팔 퍼센트는 받으시는 거고, 플러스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에 따라서 뭐 사 퍼센트가 올랐다.
음. 음흠. 그럼요. 그럼요.
뭐 add해서 받는 거.
그럼 사 퍼센트를 더 받으시는 거고, 그러면 십이 퍼센트 뭐 이렇게 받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쵸.
당연하죠. 근데 여기서 조금,
음.
와.
어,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게 이 팔 퍼센트는 내가 불입한 금액의 팔 퍼센트예요.
네.
이번 연도 오천 불 냈어요.
음. 네.
음.
오천 불의 팔 퍼센트.
그쵸.
그 다음에 육천 불 냈어요.
네.
육천 불의 팔 퍼센트.
아, 매 해마다 내가 내는
음.
내는 금액의 팔
금액에.
아, 그럼
퍼센트.
음.
해마다 주는 거예요, 해마다?
해마다 주는 거예요.
아.
음.
네, 그렇죠. 예, 예.
네.
음, 그렇죠. 예.
자, 예.
그리고 이 아이알에이의 그 traditional 아이알에이의 큰 장점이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네.
네네.
뭐냐면 많은 분들이 건강보험 가입하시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면은 이 건강보험 중에 그 Covered California를 통해서 건강보험을 가입을 하시는 분들 중에 이 Covered California는 내 income에 따라서 보험료 보조를 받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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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 income이 너무 높아요.
음.
그래서 보험료 보조 조금 받아.
음.
음.
근데 내가 이 traditional 아이알에이를 통해서 조금 deduction을 받으면 내 taxable income을 낮출 수 있잖아요.
네.
음.
그죠?
음.
Taxable income이 낮춰지면은 내가 세금 그 Covered California를 통한 보험료 보조금이 더 높아지겠죠.
아. 음. 뭐 저희 같은 사람한테는 적용이 없는 얘기라, 예.
음.
income이 높은 사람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얘기라.
아니, income 그렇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어 뭐 예를 들어서 어 싱글이세요.
네.
만약에
네.
네, 네.
싱글이세요. 근데 일 년 income은 예를 육만 불을 보고를 한다고 쳐요.
네.
그럼 육만 불이면은 내가 Covered California에서 뭐 실버 세븐티를 받아요.
아. 네.
네.
근데 이거를 넣어서 공제를 받았더니 income이 낮아져서 실버 뭐 칠십삼까지 받아요.
네. 맞아요.
실버 팔십칠까지 받아요.
맞아요.
음.
이러면은 보험료는 적어지고 혜택은 더 많아지고.
아하. 그렇게도 활용이 될 수가 있겠네요,
오.
<clears throat>
그러네, 그러네요.
진짜.
그럼요. 예.
일단은 유니스 씨의 전화번호 좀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 아이알에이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은퇴자금, 어, 뭐, 이르면 이르기 시작할수록 좋기는 하겠죠.
네. 음. 그럼요.
사실은요.
음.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시는 거니까, 이게 지금 뭐 저희가 사십 세라 하더라도 은퇴하는 오십구 점 오 세나 육십 세는 금방 찾아오지 않습니까?
음.
사실은요.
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뭔가를 해놓는 게 너무 좋죠. 시작해놓는 게 좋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뭐라도 해놓는 게 좋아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음.
전화번호 안내드립니다.
네, 이일삼 오구팔 공일일구, 이일삼 오구팔 일일구 번입니다.
이일삼 오구팔 공일일구, 이일삼 오구팔 오일일구 번으로 유니스 씨한테 전화해 주시고요.
네.
아까 전에 질문 중에 하나가 한 분이 이런 질문해 주셨어요. 다른 은행에 있는 거 빼서 옮기는 것도 간단한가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있는데.
그럼요. 굳이 traditional 아이알에이로 아이알에이로 오픈하지 않으시고요. 그냥 일반 내 어, 연금 account로 어, 세팅하실 수도 있, 있으시죠.
음.
그래서
음.
음.
굳이 뭐 육천 불, 칠천 불까지가 아니고 그냥 일반 연금으로 하게 되시면 뭐 십만 불, 이백만 불까지 돈 넣으실 수 있으시니까.
아니 근데 지금 아이알에이가 뭐 checking account가 있는데 아까 유니스 씨가 얘기한 상품을 이렇게 옮기는 게 가능하냐 이거 얘기하신 것 같은데요.
음. 어, 가능하죠.
어, 너무 가능한 거죠. 예.
너무너무
네.
그 아이알에이 있는 거를 그대로 옮기셔도 돼요.
가능하죠.
왜냐면 이거는 이제 이자가 더 높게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그쵸. 네네.
네네네.
아이알에이 갖고 계시지만 아, 약간 불어나는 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 라고 하시면 어,
음.
이쪽이 더, 더 세다.
이쪽이 더 노-, 좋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음.
그러면 좀 갈아타는 거죠, 뭐.
그러면 이제 가는 거죠.
실제 제 고객님 어, 일인데요.
네.
어, 아이알에이 account를 한인은행에 있으세요.
음, 네.
네.
근데 이자율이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얼마요?
영 점 일이에요.
아, 뭐야?
<laughs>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영 점 일 퍼센트 뽀, 그래서 손님이 아니 이,
어, 진짜요?
아니, 근데 그건 원래 은행마다 달라요? 그 주는 건 IRA 그거는요?
어, 은행의 이자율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은행은 영 점
아, 영 점 일 퍼센트?
아, 너무했다, 진짜.
일을 없는 거죠.
이자가 없다고 봐야 되네. 세금 내고 나면은.
없는 거죠.
아니, 그거는 그냥 갖고 있는 거지 뭐. 그냥 checking account랑 뭐가
그러니까.
그죠.
달라?
예.
그냥 현금으로 갖고 계시죠?
<laughs>
근데 의외로 이제 좀 이런 거 신경 쓰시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은행이 제일 편하니까 넣어두신,
음.
안전하니까.
넣어두시는 거예요. 어,
예.
음,
그러신 분 되게 많으세요. 예.
네.
그렇구나.
그런 분들을 위한 거네요, 이거는 진짜.
돈은 불려야 됩니다. 사실 돈은 불리지 않으면 잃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요. 돈이 돈을
맞아요.
예, 왜냐면
벌더라고요.
맞아요.
있는 분들 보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
음,
예.
가치가 달라지기 때문에
음, 음.
예.
돈을 투자를, 성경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
맞아요.
내가 씨앗을 너한테 돈을 얼마를 줬는데, 아, 그거 몰라요?
성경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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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 보세요.
어, 집사님 그건 몰라요?
어, 말씀해 보세요,
아,
<laughs>
집사님.
그, 그 달란트 비유?
형제님?
예, 달란트 비유.
아, 달란트.
물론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요, 여러분.
어, 너무 다르다.
네.
<laughs> 너무 다르다.
<laughs> 너무 다른 얘기인데 나한테 주어진 것을 어떻게 잘 활용을 하느냐.
그렇지. 그 현실적으로 좀 풀어드리면, 있는 분들 보시면은 열심히 일 안 합니다.
이-
그리고,
돈으로 불려요, 돈을.
아, 이게 아니었는데?
이 얘기 아니에요?
<laughs> 이 얘기 아니었는데 아무튼 네.
어, 어, 사실은 돈은 가만히 놔두면 돈의 가치가 자꾸 떨어지는데 세상은 그렇게 기다려주지 않더라고요.
아님 말고. 네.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자율이 좋을 때 정말 이자를 주로 다닌다는 시기거든요.
네.
음.
지금 들어오셔야 돼요.
아니요, 어떻게 해서든지 자산을 불려야 이게 나중에 그, 어, 바망이님이
음, 그럼요.
네.
지난번에 목돈 넣는 것보다요 오늘 설명해주신 연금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밤안개님.
그래요, 맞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역시 저희 그룹이에요.
네.
먼슬리가 더 편하신 분들, 십만 불 넣는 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어, 예.
오천 불부터 넣으시고 그 다음에 먼슬리로 뭐 삼백 불이건 뭐
네.
음.
몇백 불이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시드 머니 오천 불은 필요합니다만
음, 음.
네.
미니멈 뭐 이상 더 넣으셔도 되는 거고요.
네.
음, 네,
그,
예.
그럼요.
네.
예.
다음 주에는 저기 오천 불 없이 매달 그냥 쓰는 걸 좀 소개해 주세요.
<laughs> 어디까지 내려갈 거야.
다음 주에는.
근데 그 최근에 미국의 피델리티에서도 아 그 GOBank Rates였나 거기서 이제 발표를 했었는데 여러분 뭐 이 얘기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에서 은퇴 자금이 과연 얼마나 필요할까 조사를 했어요. 은행에 은퇴하는 데서.
음, 음,
그래서 각 주마다 조사를 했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제 육십오 세에 은퇴를 한다고 하고 내가 은퇴 자금이 백만 불이 있다면 각 주마다 내가 얼마나 살 수 있을까
음, 음,
음.
이거를 조사를 해봤어요.
음.
현재 living expense들을 다 비교를 해봤더니
오.
네.
제일 짧게 사는 곳이 하와이였습니다.
<gasps>
하와이가?
하와이 물가 대비가 일 년에 들어가는 이 생활비가 너무 높으니까
네.
어.
백만 불을 갖고 있어도 십사 년은 못 살아요.
아, 진짜요?
와, 진짜.
은퇴. 그러면은 사실 육십오 세 은퇴하셔서 십사 년 사신다 그러면 뭐 칠십 세, 육십구 세 되는 거니까 훨씬 모자르게 되고, 이거는 사실 시대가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되어지면 그 금은 더 빨리 달 수가 있죠.
하와이는 못 살겠네. 네. 네. 그렇죠. 더, 더 줄어들겠죠.
음.
이 위가 캘리포니아나 뉴욕이나 둘 다 똑같아요.
엘에이?
뉴욕이나 엘에이, 캘리포니아나 십사 년이 안 됐어요, 여기보다.
음. 등등이요? 그래요. 예. 제일 오래 살 수 있는 데는 어디요?
어, 제일 오래 살 수 있었던 데가 저쪽에 미시시피였나 그래요.
아.
미시시피 강?
네, 그 미시시피 주가 이십이 년인가?
강에서 살아야겠네.
백만 불로 한 이십이 년밖에 그것도 못 사니까 사실 그것도 부족한 거죠.
아, 그것도요? 어머 세상에.
그래서 전문가들이 요구했던 건
어.
네.
백구십만 불이 있어야 된다고 했고요.
아, 로또밖에 없는 희망은.
결과론적으로는. 그러면 매해 그래서 그게 힘들면 매해 자신의 인컴의 십오 퍼센트를 saving 그 은퇴 자금으로 해라라고 했는데
음. 음.
어.
십오 퍼센트를 어떻게 saving합니까?
그럼요.
십 퍼센트면 얼마야?
<laughs> 지금 먹고 살 것도 없는데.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십오 퍼센트가 안 되니까 유니스 씨가 얘기해 주신 팔 퍼센트 플러스 에스앤피로 하면 잘하면 십오 퍼센트 갈 수 있어요.
그쵸. 요런 거. 그렇죠. 그렇지.
그 비슷하게 갈 수 있잖아요.
와.
맞아요.
이 대본에도 없는 이야기를 이렇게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시니까.
네. 네네.
절 스카우트 하실 거면. 예.
아유.
물론
아, 아유.
<laughs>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아, 아유는 뭐야?
<laughs> 너무.
아유는 뭐야? 근데 여러분 진짜 자기 돈은 자기가 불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귀찮으시더라도 이거 다 한번
음.
어, 알아보세요.
점검하셔야 돼요.
예.
내가 지금 넣어놓은 것들이 이자를 얼마 주고 있고
네.
음.
어떻게 주고 있는지 등등. 그게 시간 대비 이제 돈을 버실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은퇴 자금이라든지 여러분 뭐 보험, 재정보험에 관련해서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 유니스 씨한테 전화하셔서 상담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안내드릴게요.
이일삼 오구팔 공일일구, 이일삼 오구팔 공일일구 번입니다.
이일삼 오구팔 공일일구 번입니다. 저도 오늘 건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심각하게 좀 상담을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자, 지금까지 유니스 한 씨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